청정한 마음으로는 입정하시겠습니다.
일원상 서원무 이런은 언어도 다른 입정처 유무소원을 생사무 천지 하감지위, 부모 하감지위, 동포 응감지위, 법률 응감지위, 거룩하신 법신불 사은이시여, 구원검내의 서원으로 이 땅에 오시어 일원의 진리를 대각하시고 그 진리를 저희 모두에게 남김없이 온통 전해주고 가신 대종사님이 아니시면 저희들 어찌 우주 만유의 본래 이치를 알고 선도와 악도를 구별하며 짓고 받는 죄법 고락의 이치를 알 수 있겠나이까. 개벽의 시대 새회상 새로운 가르침 아래 모인 저희들은 인생의 요도와 공부의 요도를 따라 거룩한 일원의 성업에 정성 다할 수 있는 인연 되었음에 깊은 감사를 드리옵고, 이 회상의 토대를 다져주신 선진님들과 만사만리의 근본인 이 몸을 낳아 길러주신 부모 선조님과 큰 날을 위하여 심신을 바치신 호국영령들의 끼쳐주신 은혜와 공도정신을 마음에 새기며 새로운 각성과 다짐을 올리옵나이다. 법신불 사은이시여, 천열의 만보살이 배출되는 회상을 열어주신 대종사님의 크신 경륜과 간절한 염원이 저희들의 가슴 속에서 늘 빛나게 하시와 저희 각자의 몸과 마음을 통하여 스승님의 말씀과 일원의 진리가 생명을 얻게 하옵소서. 생활 속에서 교법의 은혜를 나투어 가도록 노력하겠사오니 정신개벽 재생의세의 선도자들로 늘 새롭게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법신불 사은이시여, 이 기도의 인연으로 인원인 기원인 가족 모두 심신간 건강하게 하옵시고 교당 생활하는데 모든 마장을 소멸하여 주시며 평화 안락한 가정, 진급하는 가정, 보은하는 가정, 원하는 일들을 정성과 사은의 합력으로 원만 성취하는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심으로 비옵나이다.
법어 봉독이 있겠습니다. 오늘 봉독하실 법어는 대종경 실시품 47장입니다. 예해부를 보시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받들어 합독하겠습니다.